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대야산 휴양림에서 숲 해설하는 서기영입니다. 지금 저희가 그 가족 산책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5월 9일입니다. 이맘때가 되면 대부분 꽃들이 벌써 산속에는 피고 다 지거든요. 근데 이맘때 꼭 피는 꽃이 있어요. 이 꽃입니다. 바로 우리 산책로 주변에 많이 핍니다. 지금 시점에 이렇게 많이 피죠. 예쁘죠? 꽃이 이렇게 솜털처럼 막 났고, 이거 어떤 분들은 이게 이팝나무 아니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쇠물풀의 그 꽃하고도 비슷하고요. 꽃이 좀 근데 좀 적어요. 지금 볼 수 있는 아주 예쁜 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숲해설 하면서 손님들이 와서 이렇게 냄새도 맡고 좋다고 막 다가가다가 꽃 이름이 뭐냐고 저한테 물어요. 그러면 제가 노린재 나무인데요 이러면은 어? 하면서 막 뒤로 막 물러나요. 이게 그 노린재라 하는 단어가 냄새가 그 지독히 나는 그 곤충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다 그걸 연상을 해서 혹시 여기서 냄새가 날까 지독한, 그래서 도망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곤충 노린재하고 이 노린재 나무하고는 별개예요. 전혀 틀려요. 향도 이렇게 맡아보면은 그런 향 절대 지독한 냄새 아니에요. 오히려 은은한 향이 나요. 꽃도 예쁘고 향도 좋고, 그리고 또 이게 가을이 되면은 열매가 달리는데 열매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파란색인데 굉장히 예뻐요. 근데 가을이 아니어서 제가 사진으로 대신 준비했어요. 일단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파란색이 굉장히 예뻐요. 지금 시점에 오시면은 하얀 꽃을 보시고요. 가을에 오시면은 요런 파란 예쁜 열매를 볼 수 있는 나무, 노린재 나무입니다. 자, 이 노린재 나무는 이 꽃하고 열매 외에도 이 또 하나 재밌는 게 있어요. 모양인데요. 나무 모양이에요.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이 나무가 보면은 이렇게 쭉 올라와서 옆으로 이렇게, 그죠? 이렇게 펼쳤죠. 그죠? 이 노린재 나무 특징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쫙 펼쳤어요. 이렇게. 보통 나무들은 올라가면 쭉쭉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옆에 이렇게 나오고 또 올라가고 쭉쭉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이거는 그래요. 이게 우리나라 그 야산에도 굉장히 많은 나무예요. 우리 산책로에도 많고요. 근데 몰랐기 때문에 몰랐는데 지금은 이제 노린재 나무라고 이제 아셨으니까 지나가시다 보면 아마 이 나무 모양만 봐도 아, 저거 노린재다 이렇게 아실 거예요. 꽃도 하얀 게 예쁘고 열매도 파란 게 또 신기하고 이 나무 모양도 이렇게 예쁜 노린재 나무, 이 가족 산책로에서 많이 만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지나시다가 요 나무 보시면 꼭 이름도 특이하고 꽃도 예쁘고 열매도 희한하게 생긴 노린재 나무구나. 야, 너 만나서 반갑다. 이렇게 꼭 인사하면서 산책을 하시면 훨씬 행복한 하루가 될 겁니다.
노린재나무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